안녕하세요. 앞전 시간은 마무리가 덜 되고 끝났었죠? 결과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얘는 이 차색 오렌지에서 red를 조금 더 가미한 red orange고요. 얘는 노랑을 조금 더 첨가한 yellow orange입니다. 약간 다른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지금 green, 이 컬러는 어, green에서 파랑을 이 그램 더 첨가한 blue green이고요. 지금 이 컬러는 yellow가 좀 더 들어간 yellow green입니다. Green은 파랑과 노랑을 섞어서 만들었는 건데 얘는 파랑이 좀 더 들어갔고 지금 이 컬러는 노랑이 더 들어간 상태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컬러는 잘 선명하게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지금 이 컬러는 보라인데 보라에서 얘는 red가 조금 더 들어간, 음, red violet이고 지금 이 컬러는 blue가 더 들어간 blue violet입니다. 차트 잘 보이시나요? 이건, 어, 학교에서 자세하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 시간은 보색 관계에 대해서 그 보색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